단돈 5,000원으로 촉촉해졌어. 각질을 것을 저는 사실은 추천드리지는 않는데요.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자식에게 이렇게 온 가족이 전파가 될 수 있어서 이것 때문에 우리 남편이 나한테 엄청 혼났지. 안녕하세요. 피부쏙쏙 피부과전문의 유혜린 원장입니다. 요즘 날이 춥고 건조하다 보니까 발뒤꿈치 각질 때문에 고민돼서 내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단돈 5,000원으로 발바닥 각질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발뒤꿈치 갈라짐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손발바닥의 경우 피지가 나오지 않고 각질층이 다른 부위에 비해 두껍기 때문에 건조하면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갈라짐이 생기게 됩니다. 오래 서 있거나 걷는 활동으로 인해 반복적인 압력이 가해지면 보호를 위해 발뒤꿈치 각질이 두껍게 쌓입니다. 아토피, 건선, 그리고 각화형 무좀 등 피부질환 때문에 발바닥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요. 맨발 생활을 주로 하거나 보습에 신경을 덜 쓰는 생활 습관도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원인을 확실하게 알고 생활 습관을 교정하면 보송보송한 아기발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laughs> 효과음 넣어주세요. 20% 우레아 성분의 크림입니다. 이 우레아는 피부 보습과 각질 관리에 효과적인 성분으로 천연 보습 인자 중 하나입니다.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보습 효과, 각질을 부드럽게 연화시켜주는 효과가 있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입니다. 저도 이 우레아 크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광고 아닙니다. 또 저는 이제 맨발 운동 필라테스를 주로 하기 때문에 발뒤꿈치가 보여주기 창피하다 싶으면은 이 크림을 바르고 있습니다. 안 바른 것보다 낫죠. 근데 이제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한 일주일 정도만 발라보면 확실히 좀 매끈해진다 이런 느낌 좀 들고 하얗게 막 각질이 일어나잖아요. 갈라지고 약간 그런 것들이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굳이 뭐 발뒤꿈치가 아니더라도 많이 처방하는 경우는 닭살 피부? 그리고 주부습진, 피부가 좀 건조하고 이러신 분들은 우레아 크림 바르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촉촉해졌어. 집이었으면 발바닥도 발랐을 텐데. 아, 일반인도 구매할 수 있죠. 구매할 수 있지만 혹시 피부 질환일 수도 있잖아요. 각질이 많이 나는 무좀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나를 찾아와라. 내가 처방해주겠다. 내가 보고. 각질을 밀어내는 것을 저는 사실은 추천드리지는 않는데요. 사실 우리 남편이 샀더라고요. 각질 그거를. 근데 내가 이거를 바르라고 했어요. 근데 굳이 굳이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그 각질 밀어내는 그런 걸 샀거든요. 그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치즈 가는 그거 있죠.
네, <laughs> 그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사포로 밀어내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우선 그거를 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우선 사람이 멈춰야 될 때 몰라요. 각질을 밀다 보면은 매끈한 속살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신이 나서 더 밀게 돼. 그러면 속살이 나오는데 속살은 보드랍고 얘네들이 아기 같은 그런 연약한 피부이다 보니까 멈춰야 될 때를 모르면 아무래도 감염에 취약하게 되고 그러면 발 보호가 되지 않겠죠. 그러니까 1번 그래서 하면 안 되고, 두 번째로는 발바닥 각질은 피부를 보호하고 이게 압력과 마찰 때문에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밀어내버리면 피부에서는 보호하려고 만들었는데 그게 없어지니까 더 많이 만들어서 피부를 보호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상성으로 각질이 더 많이 생겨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까 피부 질환이 원인인 경우에는 특히 각질이 많이 쌓이는 무좀의 경우 각질을 밀어내게 되면 그게 무좀균의 감염의 온상이 돼요. 그리고 그걸 돌려 쓰잖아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자식에게 이렇게 온 가족이 전파가 될 수 있어서 발 각질 제거기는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 남편 나한테 엄청 혼났지. 아무래도 맨발로 다니게 되면 각질이 많이 쌓이니까 푹신한 양말이나 슬리퍼를 신는 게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건조하면 더 심해지니까 몸에 보습제를 바를 때 발 뒤꿈치도 좀 챙겨서 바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20% 우레아 성분의 크림을 바르거나 혹은 시어버터 제형이 좀 촉촉함이 오래 가니까 그런 고보습 크림을 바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래 걷거나 서 있게 되면 그 압력과 마찰 때문에 각질이 더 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래 서 있거나 걸으면 조금 휴식을 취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피부 질환 때문에 발바닥 각질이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발 뒤꿈치가 질환 때문에 각질이 쌓였는지 아니면은 단순하게 건조함 때문에 쌓였는지 이런 걸 확인을 위해서 피부과 전문의 진료를 본 이후에 이 성분의 크림을 처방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피부쏙쏙 피부과 전문의 유혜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